아, 괜히 질투했네.
어, 이거 맛이 아닌데? 이거 아닌 것 같은데?
굉장히 위험한 발상으로 나아갈 가능성은 굉장히 높죠.
어쨌든 영화가, 영화에 보면 이제 야쿠자.
안녕하세요.
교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네.
네, 오랜만에 뵙습니다.
어떻게 또 이번에도 형제처럼 저희만 둘이 앉고 이렇게.
그러니까요. 네. 어떻게 하다 보니.
네, 덕분에 또 저희가 이렇게 명상 주제로 이렇게 모일 수 있어서 네, 대단히 반갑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종교인과의 명상 대담을 시작할 건데요. 오늘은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라는 세 가지 주제로 나눠서 이야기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저희가 오늘 촬영에 앞서서 여기 계신 종교인분들께 묻는 시민들의 사전 질문을 받았어요. 그 질문을 먼저 드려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질문입니다. 방송에서 신부님은 크리스마스 때 스님의 초청을 받아 사찰에 가신다고 하셨는데요. 정말 다녀오셨나요?
저희도 궁금해하더라고요. <laughs>
원래는 갔었어야 하는데 그때 사 단계, 거리두기 사 단계여서 네, 스님이 다음에 네, 다음에 오라고 하셔서.
아, 못 가셨군요. 아, 괜히 질투했네. 아유. 저만 못 간 줄 알고.
아니, 아닙니다. 저희 가려고 하실 때가 굉장히 단계가 또 올라가서 결국은 이제 좀 다음 시간으로 결국은 이렇게 또 다시 우리가 이렇게 보는 거죠.
음, 네.
<laughs>
두 번째 질문입니다. 우리가 흔히 명상하는 모습을 생각하면 가부좌를 틀고 방석에 앉아 눈을 감고 명상하는 모습을 떠올리는데요. 보통 다른 종교에서도 그렇게 명상을 하나요?
어, 명칭은 명상이라고는 하진 않는데 이제 좌선이라고 해서 앉아서 하는 선이라고 해서 저희가 새벽마다 이제 선을 하고요. 그거는 이제 어떤 우리가 기본기를 기르는 거라면 일상생활 속에서도 그 선심을 잊어버리지 않고 일상생활 하라. 그래서 무시선, 무처선이라는 표현을 써요. 예, 때때로 선한다.
아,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불교에서는 선이라고 하는 네. 걸로 원불교는 쓰시는 것 같고.
네네.
신부님.
그 보통 천주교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도하는 방법 중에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제 뭐 저희는 무릎 꿇고 예, 장례하는 게 전통적인 방식이고요. 그다음에 의자에 앉아서 하거나 아니면 요즘엔 바닥에 앉아서도 하고, 네, 주로 그렇게 저희는 요즘에 명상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명상이라는 단어와 가장 좀 어색하게 엮여지는 종교가 아마 기독교일 거예요. 아마 기독교에서 명상 그러면 야, 너 어디 뭐 다른 종교 믿냐? 뭐 이렇게. 왜냐면 명상 단어가 특히 불교에서 많이 또 이렇게 연상되니까 명상이라는 단어 대신에 이제 묵상, 묵상이라는 말을 쓰죠.
음, 묵상.
근데 그 묵상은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이 성경을 이제 깊이 생각하고 사고할 때 묵상한다, 이제 이렇게 표현하고요. 그런데 사실은 명상도 굉장히 중요한 우리 종교 영성 수련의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개신교 안에서도 이제는 명상이라는 단어가 이제 자연스럽게 조금씩 번져가고 있고, 또 기독교 명상 이런 표현을 이제 쓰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명상 문화가 조금 조금씩 이제 번져가고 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이제 명상 대담을 본격적으로 시작하는데요. 명상의 효과로 대중들에게 흔히 알려진 심신의 이완 혹은 스트레스 해소가 종교 전통에서 시작된 명상의 원래 목적은 아니지 않나요?
사실 이제 명상이라는 게 불교에서는, 특히 한국 불교에서는 선이라고 하는 부분들, 뭐, 위, 뭐 위빠사나 뭐 굉장히 수행적 측면을 근간으로 해서 사실은 이제 한국 불, 불교는 이제 가면서 사실은 이제 보편적인 그 표현을 이제 명상이라는 표현으로 이제 요즘은 이제 흔히 많이 쓰고는 있지만, 특히 불교는 이 명상이라고 하는 것을 바라볼 때 지혜, 그러니까 지혜를 일으켜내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하나의 뭐 단계라고 표현할 수는 있겠지만, 지혜를 밝혀서 이 우리 마음을 힘들게 하는 근심, 번뇌 이것을 제어할 수 있는 것. 명상이라는 주제를 딱 던지면 바로 이제 그렇게 이어지는 거죠.
사실 이제 원불교도 거의 네.
선, 그죠?
같은 이제 불교 어떤 영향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같은 관점인데, 저희도 이제 명상하면 저희는 이야기를 선으로 이해하고, 음. 선은 그냥 이제 동적인 그런 앉아서만 하는 선이 아니고 어떤 수행의 총체로서의 선을 이야기를 해요. 모든 사람들이 고통받는 그 원인이 집착으로 비롯된 건데, 그 집착의 어떤 마음의 세계를 다스리기 위한 어떤 하나의 파-, 방법, 수행 방법으로서 선을 얘기해서 이야기하는데, 지금의 명상의 내용을 쭉 보면 어, 겉으로 드러난, 그러니까 이게 표층의 마음에 대해서는 잘 다스리는데 원래 불교에서 추구하고자 했던 저 깊은 마음의 세계, 그 심층의 어떤 마음의 세계까지는 건드리지 않는 것이 아닐까. 그럼 이게 과연 그럼 올바른 방향일까라는 의심은 네, 하게 됩니다. 네.
교무님 말씀하신 대로 사실은 이제 제가 이제 좀 이질감 느꼈던 장면들이 영화 같은 데서 이렇게 보면은 야쿠자 같은 거 나오고, 아니 이제 그 아침에 보면 이렇게 진짜 정말 좌선하는 자세로 앉아 있고, 그 다음에 목 행동이 뭐냐면 이제 배로 하는 거야, 진짜 배로 하는 거.
팔을 휘두르죠.
굉장히 그 장면이 리먼 브라더스 사건 같은 경우 막 엄청난 돈을 벌었던 그런 장면들 속에서 보니까 명상을 하는 거예요.
네.
야, 이게 이제 명상이 정말 이게 기술론적으로 이게 음. 명상을 우리 일반적 사회에서는 또 이렇게 좀 받아들여가는 모습이 있지 않나.
근데 그, 네, 명상의 대중화 측면에서 보면 네. 사실 여러 가지 그 지금 말씀하신 부분들이 사실은 도움이 돼요. 그 종교를 안 믿는 사람들은 명상에 대한 가치를 잘 모르잖아요. 일반인들이 하는 명상, 사실 우리 명상의 궁극적인 목적과는 조금 방향이 다르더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명상의 효과가 있거든요, 사실은. 그런데 그것만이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려줘야 되지만, 우리가 명상이라는 것 자체가 인간의 어떤 보편적인 어떤 삶에 편하게 할 수 있는 도구라면 저는 그 부분들을 이렇게, 이렇게 멸시하지 말고 무시하지 말고 내용을 우리가 채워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목사님이 말씀하신 단계로까지 나아간다고 하면 천주교에서 봤을 때도 명상은 이제 사회에서 하는 그런 명상이 긍정적인 모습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네.
조금 이제 걱정되는 거는 교무님이 말씀하신 대로 단지 스트레스를 해소하거나 아니면 신심의 어떤 이완만을 위한 단계에서만 멈추게 된다면 그게 좋은 의도를 가지고 좋은 일에 쓰이기보다는 본인은 좋은 의도일 수 있겠지만 이제 사회나 다른 곳에는 그렇죠. 좋지 않은 의도로 쓰이는 데에 그 이제 명상이라는 거를 더 잘하기 위해서 이용할, 악용할, 가-, 저, 악용할 수 있는 여지는 충분히 있다고 할 수가 있죠.
그래서 몇 년 전에 우리 한국 사회도 그런 문화가 불었는데 명상이 상업화됐잖아요. 음. 명상이. 그래가지고 유사한 그런 단체들이 많이 생겨가지고 음. 단계별로 어마어마한 돈을 받잖아요. 그 단계 끝달려면 거의 집 한 채 날릴 정도로.
그렇죠.
또 명상이 마치 어떤 그 기술적인 어떤 그런 걸 뭘 이루어진다고 착각하게 만들죠.
네, 네.
사실 그런 게 아니거든요, 명상은.
걱정되는 부분 중에 하나가 이제 명상이 이렇게 대중화되고 어떤 효과성이 이제 임상 실험을 통해 또 얘기가 되고 다국적 기업인 뭐 구글이라든지 그러니까 미국 군대에서도 명상을 어떤 정신력 강화의 훈련으로 활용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대중적인 인식 중에 이제 하나가 좀 걱정되는 것 중에 하나가 명상이 마치 만병통치약인 것처럼 그렇게 또 이렇게 되는 부분들이 좀, 좀 염려가 되더라고요. 네.
네, 좋은 말씀들 참 감사합니다. 이제 제가 두 번째 질문을 드릴게요. 네. 오늘날 나는 기성 종교는 좋아하지 않지만 영성적인 것은 좋아한다 라는 분들이 점점 늘고 있습니다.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걸까요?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현대인들이 이제 기성종교에 대해서 굉장히 터부시하고 그래서 많이 떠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 내적인 어떤 욕구가 있잖아요. 갈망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교회나 또 절이나 기성종교에서 채울 수 없는 것을 이런 명상이라든가 유사, 유사 명상 문화를 통해서 체험받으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저도 이제 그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 맛집이 생각나는데, 보통 이제 맛집 원조가 있으면 네. 그 유사한 식당들이 주변에 생기거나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경주에도 황남빵이라고 해서 유명한 빵이 있는데, 그 이제 이름은 못 쓰니까 그 주변에 경주빵이라고 해서 쭉 이렇게 이름이 있, 있게 되거든요. 근데 이제 사람들이 이제 그게 원조인 줄 모르고 이렇게 한 번, 두 번 다니다가 어, 이거 맛이 아닌데? 이거 아닌 것 같은데? 라고 자각이 있게 되면 다시 이제 원조를 찾아서 가듯이, 저는 명상의 대중화 현상이라는 것도 이제 긍정적인 면으로 보면 아, 이런 게 있다, 명상이나 이런 것이 있다라고 많은 사람들이 어떤 이제 인지를 하게 되고, 결국 이것이 이제 대중화되면 그 가운데에서 부작용이 일어나고, 그럼 부작용이나 오류를 수정하기 위해서 결국은 어, 명상의 어떤 본원지, 근원지, 어, 또는, 또는 원리와 목적, 이것들을 어, 자연스럽게 찾아갈 거라고 봐요. 그러니까 맛집의 원조를 찾듯이 그런 어떤 현상들이 있어지게 될 때 결국 이제 각 종교에서 내가 맛집 원조요 라고 딱 자신 있게 다 드러낼 수 있는 그런 준비를 우리가 미리 해놓는다면 긍정적인 면으로 우리가 이런 현상들도 바라볼 수 있지 않을까. 네.
그 기본적으로 동서양을 막론하고 어느 정도의 어떤 경제적인 발전이 이루어지거나 사회적인 발전이 이루어지게 되면 물질적인 거에서 더 이상 채울 수 있는 게 없어지잖아요. 이제 그러면 이제 더 가치 있는 걸 찾다 보니 영적인 것에 대한 관심은 뭐 인류 역사를 불문하고 항상 드러났었던 건데요. 이제 그런 부분들이 어떤 기존 종교에 대한 실망감, 예, 실망, 종교에 대한 실망감은 있지만 소위 그 종교를 세운 분들의 어떤 정신, 가르침, 그거를 이제 종교적인 부분을 빼고 그 가르침만 이제 차용해서 쓰겠다 하는 부분들이 이제 오늘날 우리 사회에서 드러나는 모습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종교에서 말하는 명상이랑 이제 소위 이제 사회에서 말하는 명상의 좀 차이점은, 종교는 어쨌든 그 가르침을 실천하기 위해서 이제 명상을 한다, 아니면 영성적으로 그것을 구현한다라고 이야기를 한다라면, 사회에서 얘기하는 명상은 나를 위해서 그것을 쓰기 위해서 그 종교에서의 종교적인 제도적인 부분을 빼고 가치적인 부분을 차용하는 부분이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할 수가 있죠.
저는 이제 이런 게 굉장히 이제 종교인들 입장에서는 참 아픈 그렇죠. 현상이죠. 왜냐하면 이걸 기술적으로 가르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종교를, 불교를 믿으면 불교를 믿는 그 큰 틀 속에서 선도 해야 되고 염불도 해야 되고 절도 해야 되고, 근데 이게 전부 다 사실은 좌선이라고 하는 표현으로 앉아있는 모습을 뛰어넘어서 일상 삶 속에서 그것을 찾아서 보, 가려고 하는 게 있는데, 아, 이걸 전달을 많이 못한 것 같다. 그러니까 이걸 분리됐다라고 생각하고 이제 그러니까 소속하기 싫고 이 부분은 좋은 것 같으니 요거만 아이가 딱 이제 난 내가 하면 되지 않아? 라고 인식하게 만든 책임에 대해서는 굉장히 또 미안하기도 하고 또 아픈 부분이라고 좀 생각을 해요. 우리가 설명을 좀 잘못한 것 같은 거 아닐까.
그 조금 덧붙여서 말씀드리면 사실은 그 명상을 좋아하는 사람일수록 정말 조심해야 돼요.
명상을 잘못하다가 정말 잘못된 사람도 많거든요. 실질적으로. 그래서 그런 면에서는 명상하신 분들은 정말 기존 종교 전통에서의 명상을 먼저 잘 익힐 필요가 있죠. 특히 이제 명상 관련해서는 많은 좋은 그 어떤 길라잡이들이 있기 때문에 어, 종교가 주는 명상에 대한 여러 가르침들을 잘 찾아가는 것이 조-, 중요하다 생각이 들고요. 아, 명상 그러니까 뭐 내가 자유로워지는데 뭐 내가 어떻게 뭐 굴레를 또 쓰겠어 하고 참 너무 자유롭게 생각하시는데 큰 코 닥칩니다.
어, 그 불교에서는, 불교에서는 반드시 내가 지금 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 나의 명상이 지금 어떤 생각을 들어가고 있고, 지금 내가 그 명상을 통해서 얻어지는 여러 가지 생각과 어, 증상, 반응 이런 것들이 과연 올바르게 하고 있는지, 이 부분을 목사님처럼 굉장히 반드시 가르침을 받아라고 되어 있거든요.
예.
근데 이제 그걸 벗어나 버리면 그 가르침을 받지 못하는 상태가 되는 거죠.
저희도 이제 그 불교 전통 속에 있다 보니까 우리 스님의 말씀에 공감하는 게 저희도 지도를 바, 반드시 문답감정하게 돼 있습니다. 스승을 모시고 그 지도를 받아서 자기 안에 굴레에 벗어나지 않, 그 굴레에 갇히지 않도록, 목사님께서도 명상 잘못하면 큰 코 닥친다고 하는데 그 큰 코가 닥치지 않게 미연에 이렇게 방지해서 그렇게 이제 하는 방법들이 쭉 이렇게 있고요. 또 좌선을 하더라도 이제 그 단계별로, 예, 어떤 그 마음이 열려가는 단계별로 또 체크도 하면서 그렇게 실질적으로 좀 삶 속에서 구현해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명상의 목적과 내용 그리고 발전 방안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명상대담 이 부에서는 명상을 우리 삶에 어떻게 적용시켜 나가면 좋을지 조금 더 구체적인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